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전라도 전주의 여친 자취방에서 실제로 겪었던 실화괴담. 전주에서 자취하던 여자친구의 집에서 지낼 때의 이야기인데 밤늦게 서로 잠을 못 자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 어렸을 적 귀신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게 되었다. 여자친구는 7살 때 엄마와 지하철을 타려고 기다리면 사람이 있을 수 없는 곳에서 무언가가 쳐다보는 듯한 기분을 느꼈다고 한다. 선로 아래라던가 집에서도 귀신을 보았었다고 하는데 주택이었고 현재는 부모님이 쓰시는 방이 원래 여자친구와 동생이 지내던 방이었다고 한다. 거울이 있었는데 거울에서 여자아이의 귀신을 둘 다 목격했다고 했다. 부모님 두 분은 워낙 기가 세셔서 방을 바꾼 이후로는 귀신을 본 적이 없었다고 한다. 집을 살 때 싼 가격에 나와서 구매를 했었다 했는데 예전에 살던 집주인의 딸이 자살을 했다나 뭐래나 한창 이야기가 무르익어갈 즈음 목덜미 쪽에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고 무언가가 누르고 있는 듯한 압박감과 뜨거운 공기가 느껴졌다. 서로 겁먹어서 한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고개를 들 수가 없었다. 고개를 들거나 뒤를 돌아봐 라는 듯한 느낌이었지만 절대 그럴 수 없었다. 마음속으로 죄송합니다. 귀신 이야기를 해서 호기심을 느끼셨을 테죠. 죄송합니다 라고 했었다. 그러고 2분가량 지났을까. 이상한 느낌과 기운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 창문을 열고 다용도실을 열어야 할 것만 같아서 환기를 시켰다. 그 일이 일어난 시간은 새벽 두세 시 사이였는데 옛말로 새벽 2시부터 4시까지 하늘의 문이 열린다고 귀신의 움직임이 제일 활발한 시간대라고 한다. 그 원룸을 보면 대부분 다용도실에 냉장고와 세탁기가 같이 들어가 있는 집이 많을 텐데 여기도 그런 집이었다. 근데 둘 다 다용도실에서 있으면 그리 기분이 썩 좋지 않았고 나는 기운이 빠지는 것을 느꼈으며 멍해지고 힘이 빠져서 이대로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다시 방으로 들어가곤 했다. 여담으로 자취방을 빼려고 짐 정리를 하는 중에 엄마가 같이 오셨다고 했는데 다용도실 청소하는 도중 세탁기가 있는 근처에 불에 타다 남은 영수증과 여성의 머리카락 다발이 발견되었다고 한다. 그 이야기를 전해 듣자 소름이 돋았다. 여자친구가 살았던 방만 유독 월세가 쌌는데 방도 워낙 넓어서 혼자서 무리 없이 살 크기였고 다른 방은 월세가 2배나 비쌌다고 한다. 아마 전에 살던 사람이 죽었던 걸까. 정확히 일어났던 일은 모르지만 그때의 느낌은 아직도 잊을 수 없다. 이야기를 요약하자면 여자친구와 새벽에 귀신 이야기를 나누던 중 이상한 기운을 느끼고 공포에 휩싸였다. 이후 환기를 시키며 이상한 기운이 사라졌고 자취방을 정리하던 중 다용도실에서 불에 탄 영수증과 여성의 머리카락 다발을 발견했다. 이 사건으로 여자친구의 자취방 월세가 유독 싼 이유에 대해 의문을 가지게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건물주.
2년 동안 살던 집에 더 살아도 문제는 없었는데 막연히 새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에 혼자 집을 보러 다녔고 그날 갔던 부동산에선 남자 중개사가 같이 다녔었지. 원룸 건물인데 내가 볼 방 말고 다른 방이 이사를 나갔다고 건물주가 직접 청소하고 정리를 하고 있었지. 한 50대쯤으로 보이는 아저씨였어. 중개인이랑 같이 인사를 하고 방을 봤는데 방이 너무 깔끔하고 예쁘고 인테리어 같은 것도 딱딱 머리에 그려지게 배치도 너무 예쁜 거야. 층간소음이 상대적으로 덜한 꼭대기 층이기도 했고. 근데 가격마저 쌌어. 근처 방 평균보다 보증금이 300 가까이 낮았거든. 이렇게 예쁘고 싼데 당연히 계약해야지 싶어서 그 자리에서 바로 결정했어. 이사하기 전에 한 번 더 방을 보러 갔을 때도 이사하는 날에도 건물주가 건물에 있었지. 건물주가 같이 사는 건물은 좀 껄끄러워서 부동산에 물어봤더니 그건 아니라고 건물 보수 작업을 하는데 건물주가 직접 한다고 해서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고선 이사를 했어. 하루는 여름 감기에 심하게 걸려서 출근을 이틀 연속으로 못한 적이 있었어. 이사한 지 한 달 정도 됐을 때야. 내 목소리가 다 죽어가니까 회사에서도 병원 진단서만 내라고 했고 병원 갔다 와서 약을 먹고 한참을 자다가 밤에 일어났어. 폰을 봤는데 건물주한테서 전화가 3번 정도 와 있었지. 늦은 시간이라 전화는 그렇고 문자로 무슨 일이세요? 하고 보냈더니 바로 전화가 왔어. 머리가 아파서 누워서 받으니까 대뜸 나한테 왜 출근 안 해요? 하는 거야. 정신이 없어서 제가 감기에 좀 걸려서요 하고 겨우 대답했더니 그렇다고 이틀이나 쉬면 안 되지. 그렇게 일해서 방세는 낼 수 있어? 라고 하더라고. 거기서 머리가 띵했어. 제가 이틀이나 출근을 안 한 거 어떻게 아셨어요? 하고 물어봤어. 건물주가 당황하며 바로 대답을 못하다가 전기 미터기가 밤이고 낮이고 돌아가길래 집에 있는 줄 알았다는 거야. 여름이었어도 나는 추워서 선풍기만 돌리고 있었고 불을 켤 힘도 없어서 불도 다 끄고 있었는데 근데 그때는 아프기도 하고 월세를 못 낼까봐 엄청 뭐라 하네 라는 생각이 커서 그냥 넘어갔어. 그러고 일주일 정도 지나서 감기도 다 나아서 출근도 다시 정상적으로 하고 지냈는데 비가 엄청 오는 주말 밤 12시쯤에 건물주한테서 전화가 왔어. 건물주가 갑자기 문을 열어달라는 거야. 내가 당황스러워서 이 시간에요? 왜요? 라고 했더니 자기가 지금 옥상을 보수공사 중인데 우리 집 베란다 방향으로 물이 새는 것 같으니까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였어. 그 말이 사실일 수도 있지만 아무리 사실이라도 그 시간에 집에 들이는 게 꺼림칙하잖아.
그래서 그냥 제가 확인할게요 했는데 아가씨가 봐서 뭘 안다고 그래. 남자가 봐야 알지. 하면서 문을 열어달라고 했어. 그래서 내가 이따가 남자친구 오기로 했는데 남자친구가 오면 봐달라고 할게요 라고 했지. 그리고 물은 안 새는 것 같아요 하고 없는 남자친구까지 만들어서 둘러댔어. 남자친구가 있었어? 라고 말하더니 건물주는 전화를 끊어버렸지. 이 집을 나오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저런 일이 있고 보름 정도 지났을 때야. 현관문에 밖을 볼 수 있는 작은 렌즈 같은 게 있는데 그게 좀 큰 것 같았어. 밖에서 도어락을 열 때 대충 현관 쪽에 불이 켜졌는지 꺼졌는지 보이는 정도였거든. 다른 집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불금의 회식 때문에 밖에서 술을 먹고 있었는데 또 건물주한테 전화가 왔어. 전기 아까운 줄 모르고 왜 불을 켜놓고 다녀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아침에 급하게 나오느라 불을 켜놨나 봐요 라고 대답하면서 엄청 놀랐던 게 건물 밖에선 우리 집 불이 켜져 있는지 안 보이거든. 나는 항상 암막 커튼을 쳐놓고 다니고 건물 밖에서 볼 수 있는 창문은 방이랑 화장실이 전부인데 화장실 불을 켜놨나 보다 했었어. 회식을 끝내고 집으로 들어오는 길에 집 앞에서 우리 집 쪽을 봤는데 내 방 화장실 창문에도 방 창문에도 빛이 안 보이는 거야. 대체 우리 집 어디가 불이 켜져 있다는 거야? 다른 집이랑 착각했나? 생각하면서 현관 앞에 섰는데 그 작은 렌즈 사이로 보이더라고. 현관 쪽 불이 켜져 있는 게 점 같은 불빛이 보였어. 현관을 열었더니 신발장 불이 켜져 있더라고. 센서 등이 아니라 켜고 끄는 거였어. 그날은 도저히 집에서 못 자겠어서 조금 멀리 사는 친구 집까지 가서 잤었어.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부동산에 가서 나한테 방을 소개했던 중개인한테 이사를 가야겠다고 그간 있었던 일들을 다 얘기했어. 그랬더니 그 사람이 그 방이 자기가 봐도 참 예쁘고 좋아서 주로 여성분들한테 소개를 하는데 이상하게 전부 계약 만료가 되기도 전에 전부 이사를 나갔다고 하셨지. 제일 오래 사신 분이 5개월 정도였대. 근데 한 번도 이렇게 구체적으로는 말을 안 하고 건물주 욕만 하고 이사를 나가서 이유를 몰랐다는 거야. 처음 중개인이랑 같이 봤을 때는 정말 젠틀하고 인상 좋아 보이는 동네 아저씨였거든. 나는 3개월만 살다가 이사를 나갔어. 그 집에 살면서 건물주가 했던 게 전부 선의일 수도 있고 내가 오버했던 것일 수도 있지만 원룸 자취를 6년 하면서 그런 경험은 처음이었지. 베란다 창문 사이로 속옷을 훔쳐가는 일은 있었어도 저렇게 음침하게 지켜보고 있다 라는 느낌은 처음이었거든. 세 번째 이야기, 아버지와 함께 자는 꿈을 꿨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지 딱 2달 되었네요. 돌아가실 때 회사 일 때문에 임종을 못 지켰더랍니다. 게다가 위독하시다는 말을 듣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시간을 많이 허비했었습니다. 새벽 2시쯤에 잠이 깨서 한참을 못 자다가 5시 정도 돼서 잠이 들었는데 옆에 누가 누워있는 느낌이 들더군요. 옆에서 겨드랑이를 쿡쿡 찌르는 느낌일까요? 몸은 자고 있고 머리는 깨어있는 상태에서 아버지 같다고 느껴지더군요. 처음에는 소름이 쫙 끼쳐 가위에 눌린 느낌이 들었으나 이내 아버지, 제 곁에서 편히 쉬세요 하고 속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가위에 눌린 느낌도 사라지고 편안해졌습니다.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한 번도 꿈에 나오신 적이 없었는데 정확히 2달이 되어서 비록 꿈이지만 옆에 계신다고 생각하니 앞으로도 항상 곁에서 지켜봐 주신다고 생각되네요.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렇게 애절하게 슬픔에 젖어 있지는 않았지만 막상 보고 싶을 때 못 본다고 생각하니 정말 슬픔과 아픔이 밀려옵니다. 네 번째 이야기, 고양이는 영물이다. 그때 당시 당구장의 미성년자는 출입이 불가하던 시절이었다. 내가 막 20살이 되었을 무렵 당구장 알바를 시작했는데 그곳은 3층짜리 건물로 이루어져 있었다. 1층에는 노래방과 식당이, 2층에는 내가 일하던 당구장이 있었고 꼭대기 3층은 아주 오래된 고시원이 자리하고 있었다. 건물 자체가 오래되어 그런지 면접을 보러 갔을 당시에도 이상하리만치 어딘가 음침한 구석이 있었다. 그리고 첫 출근을 했던 그날 사장님은 열심히 청소를 하고 계셨고 내가 열고 들어간 입구에 달린 풍경소리가 묻힐 정도로 청소기는 엄청난 굉음을 내고 있었다. 그래서인지 사장님은 내가 왔다는 사실조차 인지를 하지 못한 채 청소기만 열심히 돌리고 계셨다. 난 가까이 다가가 안녕하세요 하고 소리쳤다. 그러자 사장님은 그제야 뒤를 돌아보시며 청소기 전원 버튼을 누르며 옆으로 잠시 치우는 듯했다. 억수로 일찍 오셨네. 저쪽에 잠깐만 앉아 있어요. 나 여기만 돌리고 뒤를 돌아 당구장 내부를 돌아보며 현관 옆에 위치한 의자에 잠시 앉았다. 면접을 봤던 당시에는 손님도 많고 매장이 워낙 시끌시끌해서 제대로 못 봤던 터라 그제서야 매장을 둘러볼 수 있었다. 바닥에 깔린 카펫은 아주 저렴하고 오래됐다는 것을 증명하듯 여기저기 얼룩이 져 있고 꽤나 지저분해 보였다. 그리고 그제야 느껴지는 시큼하면서도 쾌쾌한 냄새들. 흡연실이 따로 있지만 밤에는 손님들이 실내에서 그냥 담배를 피우는 듯했다. 청소가 끝이 안 나네. 혹시 담배 펴요? 담배를 핀다고 하자 나를 흡연실로 데려갔다. 방금까지 맡았던 냄새의 2배는 되는 듯했다. 골골 소리를 내며 돌아가는 환풍기는 얼마나 청소를 안 했을런지 먼지를 잔뜩 머금은 채 돌아가고 있었고 테이블은 여기저기 담뱃불에 지져서 누렇게 그을린 흔적들이 난무했다. 당구장은 처음이라 했죠? 사장이 물어왔다. 주유소랑 편의점은 해봤는데 당구장은 처음이에요. 그날은 거의 청소만 하다가 끝난 것 같았다. 다이 청소하는 법과 바닥 청소하는 법, 그리고 큐 관리하는 방법 등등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정신없이 일을 배웠고 7시가 되자 사장은 내게 이만 가보라고 했다. 그리고는 다시 음침한 계단을 내려와 어둑어둑해진 하늘을 보며 집으로 돌아왔다. 크게 어려운 건 없어 보였고 무엇보다 근무 시간이 짧아서 괜찮았다. 주 6일 근무였지만 그래도 오전 늦게 출근해서 7시 정도면 퇴근을 하니 나름 꿀알바라고 생각을 했었다. 그때까진 말이다. 아무것도 모르던 그때까진 말이다. 다음날 10시 30분쯤 가게 건물에 도착을 해서 2층으로 올라가 가게 문을 열었는데 지금 생각해도 이해가 되질 않는다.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섬찟하면서 놀라본 적이 있는가. 가게 창문을 죄다 암막 블라인드로 막아놔서 대낮에도 어둡긴 했으나 딱히 무서울 게 없는 공간인데 나는 그냥 놀랐다. 문을 열고 가게 안으로 들어가는데 깜짝이야 하고 들어갔었다. 아무것도 없는데 말이다. 뭘 보거나 한 것도 아닌데 말이다. 당시엔 그냥 단순히 내가 요새 술을 너무 많이 마셨나 생각하며 가게 불을 켜고 어제 배운 대로 청소를 시작했는데 이상한 기분을 자꾸 느꼈던 것 같다. 입구에 누가 자꾸 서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돌아보면 없고 풍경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입구를 보면 아무도 없고 청소기의 그 엄청난 굉음 속에서도 뭔가 둑둑거리면서 구두굽으로 카펫을 밟는 소리가 들려 돌아보면 역시나 없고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반복이었다. 그리고 가장 이상했던 것은 거기서 일한 지 2주 정도 되어갈 때쯤 일어났다. 평소와 다를 것 없이 가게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는데 첫 출근했던 그날처럼 뭔가 섬찟한 기분이 들었다. 뭐 때문에 이런 기분이 드는 거지 하면서 안으로 들어가 불을 켜고 청소기를 열심히 돌리다가 화장실 청소를 시작했다. 물에 락스를 희석해서 구석구석 솔질해가며 청소를 마쳤고 방향제를 뿌리고 화장실 바닥 전체에 물을 한번 촤악 뿌려준 뒤 문을 닫고 뒤를 돌아 담배를 피우려고 흡연실로 가려다가 화장실 안에 락스통을 두고 나온 게 떠올랐다. 다시 뒤를 돌아 화장실을 봤는데 화장실 문이 떡하니 열려있던 것이다. 내가 안 닫았나? 혼잣말로 궁시렁거리면서 락스통을 들고 나와 다시 문을 닫았다. 그리고 몇 걸음 뗀 후 다시 뒤를 돌아봤지만 이번엔 문이 제대로 닫혀 있었다. 난 그곳에서 2주간 일을 하면서 화장실 청소를 마치면 문을 열어둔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 아무리 락스로 문질러대도 어디선가 악취가 올라와 문을 열어놓으면 어느샌가 가게 안에서 화장실 냄새가 났기 때문이다. 내가 안 닫았나 보다 하며 그냥 지나갔는데 날이 갈수록 이상한 일은 계속 일어났다. 보통 내가 가게 오픈을 하고 사장님이 야간에 나와 일하시는데 내가 오픈을 하면 가게는 언제나 청소는 안 되어 있어도 정리는 되어 있는 편이었다. 하루는 내가 흡연실 청소를 하려고 들어가서 환풍기를 켜고 의자를 살짝 앞으로 밀어낸 채 허리를 숙여 구석에 있는 먼지를 꺼내려고 빗자루질을 하다가 문득 고개를 딱 들었는데 의자가 나를 향해 바라보고 있었다. 분명 내가 의자를 밀 때 나를 등 돌리게 밀어놨는데 스스로 몸을 돌려 내 쪽을 보고 있는 꼴이었다. 좌우로 돌아가는 시계 의자가 아닌 고정식이었기에 그 상황 자체가 너무 소름이 돋았다. 마치 왜 돌려? 라고 물어보듯 의자가 나를 향해 있는데 미처 허리를 다 펴지도 못하고 어정쩡한 자세로 멍하니 의자만 바라보고 있고 환풍기가 돌아가는 윙윙 소리만 들리는데 너무 무서웠다. 이 대낮에 이게 뭔 상황인가 싶기도 하고 가게 문을 열어놓고 도망갈 수도 없는 노릇이니 오만 생각이 오가는 와중에 마침 손님들이 들어오는 소리가 들려 난 그곳에서 얼른 나와버렸다. 손님께 인사를 하고 고개를 돌려 창문을 통해 흡연실 내부를 살폈지만 역시나 의자는 나를 바라보던 그 각도 그대로 있었다. 이쯤 되니 슬슬 무서워지기 시작했다. 화장실 문이 스스로 열리지 않나. 고정식 의자가 멋대로 움직이질 않나. 아무래도 여기서 오래 일하진 못하겠다 싶어서 사장님께 솔직히 말씀을 드렸다. 출근 첫날부터 지금까지 기분이 너무 이상하다고 이런 경험을 했다고 주절주절 말씀드렸는데 사장님은 뭔가 이미 들어봤던 내용이라는 듯 내게 말씀하셨다. 전에 알바도 그러던데 아침에 와보니까 의자가 쓰러져 있다고 말하고 쾅 하는 소리가 들려서 뒤돌아보면 흡연실 문이 닫혀 있다 그러고 다들 왜 그래? 일하기 싫어서 그런가? 뭔가 사장님만 모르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듯했다. 내 전임자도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데 전혀 일면식도 없는 나까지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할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게 보이질 않아. 낙천적인 사람이구나 하며 그러려니 하려는데 문득 사장이 뜬금없이 웃으며 이상한 말을 늘어놓기 시작했다. 내가 예전에 고양이를 하나 죽인 적이 있는데 그것이 나를 저주하나? 여기 입구에서 밥 달라고 하는 건지 뭔지 야옹야옹거리는데 너무 시끄러워서 나가라고 발로 확 찼더만 눈 똑바로 뜨고 내를 막 죽일 듯이 쳐다보더니 죽었는가 어쨌는가 몰라. 그 이야기를 듣고 나는 사장과 크게 탈 없이 그 가게를 그만두고 나왔지만 아직 그곳에서 영업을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다. 하늘이 꼭 비가 올 것만 같은데 문득 어머니가 은연중에 해주셨던 말이 떠올라 이야기해본다. 고양이는 영물이라 자기한테 해코지를 하면 반드시 복수한다고. 다섯 번째 이야기, 장례식장에서 영안이 생겼다. 아무래도 날 따라온 것 같은 느낌인데 상 치를 때 온 가족이 다 장례식장에서 잤어. 근데 다들 뭐 이상한 일이 있다던가 그런 얘기들이 없더라고. 나만 그런 것 같아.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거는 5월 17일이었고 새벽 1시 반이라고 하는데 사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시간에 나만 혼자 집에 깨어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우리 집이 정전이 되었어. 그러다가 거실 등은 계속 깜빡거리고 전자레인지 불이 꺼졌다 커졌다 했지. 왠지 뭔가 안 좋은 느낌은 들었는데 실제로 그런 일이 있으니까 의미 있게 다가왔어. 내가 장례식에 도착한 건 저녁 6시 정도였어. 손님도 많이 오시고 그래서 첫날에 230명의 손님이 오셨어. 그날 처음에는 되게 허둥지둥 음식을 나르는데 한 11시였을까. 사람들이 이제 발걸음도 많이 줄고 해서 다들 쉬고 있었지. 그런데 남자 손님 혼자 오셔서 내가 자리를 안내해드리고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라고 했는데 뭔가 알아들을 수 없게 대답을 한 것 같았고 날이 선 느낌이었지. 목소리 자체가 매우 소름 끼치긴 했어. 난 못 알아듣고 소주 드릴까요? 했는데 말이 없으셨지. 그래서 그냥 소주를 갖다 드리고 상을 차려드렸어. 한 15분 뒤에 가시는데 내가 화장실이 급해서 화장실로 가고 있었어. 저 멀리 복도에서 아까 그 남자분이 가고 있는 걸 봤는데 다리가 없는 건 아니고 블럭 처리된 느낌이었고 나랑 눈이 마주쳤는데 음영져서 그렇다고 하기엔 입이 굉장히 길었던 것 같아. 미묘하게 웃은 것 같기도 하고. 둘째 날은 사람이 더 많았어. 이때는 350명 정도 왔을 거야. 정말 정신이 없었지. 가족 따라 꼬마애들도 많이 와서 음식 나르는데도 힘이 들었고 말이지. 근데 정말 이상한 건 내가 사람 얼굴을 잘 기억하는데 어제 왔던 말이 별로 없으시던 손님이 오늘 또 오신 거야. 내가 분명 기억하는데 옷도 똑같았지. 그 손님은 셋째 날에도 오셨어. 셋째 날은 할아버지를 마지막으로 만나고 이제 화장할 준비를 하는 단계였어. 그래서 일손이 모자랐는데 그 손님이 또 오셨더라고. 그래서 나는 저번처럼 소주 드릴까요? 했는데 목소리가 작고 발음이 뭉개져서 쌀을 주세요. 라고 말하는데 다시 여쭤봐도 쌀을 주세요. 라고 하는 거야. 쌀이라고 말한 건가? 식사만 달라는 건가? 해서 그냥 식사를 갖다 드렸지. 근데 내가 다른 사람 음식 나르는 동안에 나를 계속 무섭게 눈도 깜빡이지 않고 쳐다보는 거야. 처음 봤을 때부터 눈이 충혈되었었는데 그래서 더 소름 끼쳤어. 이상한 사람이려니 했는데 어느 순간 없어졌더라고. 내가 사촌한테 3일 내내 오는 손님이 있었는데 진짜 소름 끼치게 쳐다보는 사람이 있었어. 라고 말했지. 사촌이 어떻게 생겼는데? 하길래 밤톨 같은 두상의 눈이 굉장히 컸고 충혈되어 있었어. 키는 173 정도의 검은색 양복에 카라가 짧은 셔츠를 입고 있었고 입술 위에 왕점이 있었다고 하니까 이상하네. 너가 말한 대로라면 할아버지 동생의 둘째 아들 같은데. 근데 내가 어제 것까지 명단 정리했는데 그분은 명단에 없었어. 그리고 보지 못한 지 15년은 다 되어가고. 근데 나는 그냥 넘겼어. 그러려니 하고 말이지. 이상하게 생각할수록 괜히 더 상황이 이상해질 것 같았지.
셋째 날 화장터로 가족들이 버스를 타고 갔어. 그리고 화장하는 마지막 순간을 유족들이 볼 수 있게 장소를 마련한 곳이 있는데 가족들이 다 거기 있었어. 근데 내가 본 이상한 손님이 계신 거야. 다들 울고 계셨고 해서 그냥 눈 감고 할아버지께 잘 가시라고 기도하면서, 근데 누군가 내 귓가에 원래 나랑 이라고 말했고 정말 깜짝 놀라서 주위를 둘러봤는데 그런 장난할 사람들이 아니었어. 애들 목소리도 아니었고. 화장이 끝나고 유골함이 나왔어. 그리고 할아버지 유골이 뿌려질 장소로 갔지. 다들 국화 꽃잎을 같이 뿌리고 마음속으로 기도를 했어. 이제 갈 사람들은 가고 다들 수고했다고 손 한 번씩 잡으면서 헤어졌어. 나는 다시 집으로 돌아왔고 밤 11시쯤에 도착했지. 씻고 피곤해서 자려고 하는데 화장실 불은 아직까지도 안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촛불을 켜고 샤워하는데 머리를 감고 있었지. 촛불이 꺼져서 문을 열고 샤워하는데 샴푸 때문에 눈이 매워서 실눈밖에 뜨지 못했지만 분명 누가 보고 있었어. 후라이팬 들고 알몸으로 온 방을 다 뒤졌는데 없더라고. 결국 화장실에 다시 들어가기 무서워서 싱크대에서 머리를 마저 다 감았어. 할 게 많아서 이것저것 다 끝내고 3시 40분에 잠자려고 양치질하러 화장실을 가는데 내가 화장실 불이 나간 걸 깜빡하고 스위치를 켜려는데 스위치 옆에 검은 손이 있었지. 너무 놀라서 거실로 뛰쳐나갔고 다시 후라이팬을 들고 가는데 그런 건 없었어. 거실 불도 켜져서 화장실 입구까지는 환한 편이라 어두워서 착각할 일도 없었고 결국 양치질은 못하고 가글만 하고 침대 옆에 무드등을 켜고 무서워서 음악을 듣고 있었는데 내가 잠들었긴 잠들었나 봐. 자다가 깼는데 음악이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 근데 음이 좀 이상하고 내가 듣던 노래가 아니라 꺼버렸어. 끄고 나니까 잠도 안 오고 해서 컴퓨터를 켰는데 모니터가 깜빡하고 내 얼굴이 모니터에 비쳐서 잠깐 뭔가 보였지. 무드등 위에 사람 옆모습이 보였어. 내가 헛것을 본 건 아니니까. 집에 있는 소금 5kg을 온 집에 다 뿌리기 시작했어. 그리고 3박 4일을 친구네 집에서 보냈지. 혹시 몰라서 슈퍼에서 소금을 사가지고 갔고 현관문 키를 누르려는데 뭔가 모여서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렸어. 그래서 현관문에 귀를 대는데 진짜 무슨 소리가 들리더라고. 근데 어느 순간 멈추더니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나더라고. 가구가 질질 끌리는 소리도 났지. 근데 아랫집 아줌마가 엄청 화난 채로 우리 집에 달려오셨는데 왜 이렇게 요즘 따라 시끄럽냐고 하시는 거야. 난 집을 비웠는데 아줌마한테 전 4일 동안 집을 비웠어요 라고 했더니 아줌마가 어디 갔다 왔었어? 라고 하시길래 할아버지 상을 치렀다고 말했더니 원래 장례식장에 갔을 때는 안 믿어도 절이나 교회 같은데 다녀오는 게 좋으니까 지금이라도 다녀오라고 하셨지. 그래서 아줌마 말씀대로 동네 근처에 큰 교회에 갔어. 교회 로비에서 뭔가 정리를 하시고 계시는 분한테 예배 언제 시작하나요? 하고 묻는데 날 쳐다보면서 6시 30분에 하는데 라고 말씀하셨지. 이상했지만 시간이 1시간 반 정도 기다려야 해서 카페라도 갔다가 와야겠다 싶었는데 혹시 그런 일 때문이라면 개인적으로 예배를 드려야 할 것 같네요. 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여기서 잠시 기다리세요. 라고 하시며 중년 여자분을 데리고 오셨는데 장로님이라고 하셨지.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라고 말씀하길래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어. 원래 종교가 없는 분 같은데 지금은 믿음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서 여기 좀 이상한데 아닌가 해서 가방을 챙기려는데 갑자기 내 머리를 잡고 흔들면서 뭐라고 이상한 말을 계속했어. 너무 아파서 소리 지르고 뭐라 한 것 같은데 내가 어느 순간 울고 있더라고. 너무 아파서인지까진 모르겠지만 정신이 없어서 못 떠나고 있는데 그 장로라고 하시는 분이 내가 뭔가를 봤는데 사람은 분명 아닌데 아가씨를 자꾸 따라다니는 데다 목에다 여러 마리를 달고 다니는데 그냥 볼 수 없어서 이렇게 한 거고요. 이상한 것은 아닙니다. 귀신을 쫓아내기 위한 것이었고요. 나중에도 다시 오세요. 이렇게 말하셨고 정신이랑 머리가 얼얼해져서 집에 돌아왔지. 근데 밤 12시 반쯤 되었을 때 야식이 땡겨서 라면을 끓이려고 싱크대장을 열었지. 처음에는 바퀴벌레 떼인 줄 알았는데 사람 머리카락이 보이는 거야. 다시 장을 닫았다가 열었더니 없었어. 냉장고 위에 미묘한 시선이 느껴져서 봤더니 이상한 까드득 하는 소리가 어디선가 들렸어. 그리고 화장실 불이 탁 켜지다가 전구가 나가는 소리가 들렸고 옷방에서 서랍 열리는 소리가 들리고 이게 계속 들리니까 공황 상태가 오더라고. 핸드폰이랑 지갑만 들고 나와서 엄마한테 전화했어. 엄마가 날 태우러 오셨고 부모님 집에서 잤지. 저녁에 엄마가 날 깨우더니 아침에 스님이라도 불러야겠다 싶어서 스님을 불렀대. 그리고 내 집에 들어가는데 온갖 이상한 것들이 가득 차 있더래. 그래서 스님이 목탁을 두드리면서 경을 외웠다고 하셨어. 스님도 지쳐서 나오셨대. 밤에 엄마 차 타고 집에 갔는데 나 혼자 있을 때는 그래도 나오더라고. 보이는 게 자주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거 이외에는 사는데 지장 없는 것 같아.